빨간 꽃 노란 꽃
황규수 노무사의 워커스 다이어리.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 따스한 봄바람이 불고 또 불어도 미싱은
안녕하세요. 황규수 노무사입니다. 네, 5월 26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서울시장 후보들의 노동 공약을 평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민철홍 PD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서울시장의 노동 공약을 평가한다고 했는데요. 먼저 노동 공약이 뭔지 명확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말 그대로 노동 관련된 공약들을 말하는 것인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근로조건, 노사관계, 산업재해, 실업대책, 일자리에 대한 공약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 어쨌든 미리 후보들 공약을 살펴봤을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느낌은 어떻습니까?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노동 공약은 다른 공약들에 비해서 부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그나마 노동 공약 중에서도 일자리 창출에 관련된 것으로 좀 국한되는 경우가 많아서 어떻게 보면은 그 일자리 창출이라는 것은 산업 공약, 경제 공약의 하위 공약의 느낌이 강하기도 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근데 물론 노동 공약을 잘 정리해서 제시한 후보도 있기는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공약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이번에 서울시장 후보로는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누가 출마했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새누리당의 정몽준 후보, 새정치민주연합의 박원순 후보, 통합진보당의 정태흥 후보, 새정치당의 홍정식 후보 이렇게 4명이 출마를 했습니다.
네, 정몽준 후보, 박원순 후보야 사실 모르는 분이 없겠죠. 예.
네.
근데 이제 정태흥 후보나 홍정식 후보는 아마 처음 이름을 들어보는 분도 많을 것 같습니다. 간략하게 전체 후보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정몽준 후보는 아시다시피 한나라당 전 대표고요. 박원순 후보는 그 현역 서울시장이죠.
네.
그리고 정태흥 후보는 통합진보당 서울시당 위원장입니다. 그리고 홍정식 후보는 활빈단이라는 시민단체의 대표입니다.
아, 예. 활빈단이라고 하니까 예, 알겠네요.
네, 홍길동 전의 활빈당을 이제 <laughs> 모티브로 해서 만든 시민단체죠.
예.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럼 각 후보들의 노동 공약을 살펴보도록 하지요. 먼저 기호 1번이죠. 예, 정몽준 후보부터 합시다.
예, 정몽준 후보의 캐치프레이즈가 삼삼한 서울 팔팔한 경제인데요. 이제 삼삼한에서 3은 그 안전, 환경, 일자리 이렇게 세 가지를 의미를 하고요. 팔팔한 경제에서 팔팔은 팔팔이 이제 구구단 하면은 64죠. 그래서 64개의 공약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아, 예, 좀 재밌네요. 예, 64개 공약 중 당연히 노동 공약이 있겠죠.
예, 64개 공약 중에서 일자리 공약이 눈에 띕니다. 정몽준 후보는 일자리 재단을 설립하여 중소기업 인력난을 해소하겠다. 그리고 청장년을 위한 창업 멘토링을 확대하겠다. 이런 것들을 일자리 공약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좀 공약이 노동 공약이기도 한데 이제 경제 공약이나 산업 정책에 가까운 공약 같기도 하네요.
예, 아무래도 새누리당 후보다 보니까 일반적인 노동 조건보다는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경제 활성화 이런 쪽에 더 관심을 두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기호 2번 현 서울시장이죠. 박원순 후보를 보겠습니다.
네, 박원순 후보는 사람이 먼저인 서울, 시민이 행복한 서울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있는데요. 15개 분야의 60대 공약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상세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박원순 후보가 내세우는 공약은 시장 직속 일자리위원회를 신설하겠다. 공공사회복지 서비스 좋은 일자리 5만 개를 창출하겠다. 창조 전문 인력 10만 명 양성, 그리고 여성 청년 어르신 맞춤형 100대 적합업종을 발굴하겠다. 맞춤형 여성 일자리 10만 개를 창출하겠다. 또 복지 파수꾼 등 50 플러스 보람 일자리를 제공하겠다. 이런 공약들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그 전체적으로 보면 아무튼 보면 일자리를 많이 만들겠다. 예, 그런 공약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박원순 후보가 정몽준 후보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노동 공약이 많기는 한데요. 이 박원순 후보 같은 경우에도 공약의 내용을 보면 사실 일자리 창출 관련 공약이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기호 3번 통합진보당의 정태흥 후보 공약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정태흥 후보는 캐치프레이즈가 박근혜 정권 심판, 노동자와 서민이 행복한 서울, 이렇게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있는데요. 최우선 6대 과제라는 것을 제시하고 있는데 그중에 노동 공약이 하나 있습니다. 최저임금 154만 원을 보장하는 이런 내용의 생활임금 조례 도입 이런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일자리 창출 공약은 아니네요. 예, 다른 공약도 있겠죠?
네, 좀 많은데요. 차례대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민간 위탁된 120 다산 콜센터 상담사와 수도 검침원 등을 직접 고용하겠다. 그리고 민간 위탁은 점진적으로 폐지하고 또 서울시와 모든 구청에 노동복지센터를 설치한다. 그리고 미래 공공 일자리 확충센터 설치, 체불임금 산업재해 신고센터 설치, 안심알바 신고센터 설치, 청소년 노동인권교육 시행 지원, 그리고 학교 비정규직을 정규직화 하고 있는데 이러한 이행 현황을 점검하겠다. 또 택배, 퀵서비스 노동자 산재보험 본인 부담 보험료 50%를 지원하겠다. 권역별 휴게쉼터를 설치하겠다. 이런 공약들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그 일자리 공약도 있는데요. 그 비정규직 문제라든가 산재까지 노동 공약이 좀 많은 편이네요.
네, 아무래도 캐치프레이즈에서도 노동자와 서민 행복한 서울을 내세우고 있다 보니까 4명의 후보 중에서 노동 공약이 비교적 다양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호 4번 활빈단 대표 홍정식 후보의 공약을 보겠습니다.
네, 홍정식 후보는 안전한 서울을 위한 세이프티 서울 프로젝트, 재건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겠다. 홍길동 시장 부패 비리 추방 최우수 청렴시청, 21세기 미래창조 도시건설 일꾼 및 시민봉사 홍길동 시장, 차별받지 않는 서울, 이런 것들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차별받지 않는 서울 부분이 이제 세부 공약으로 노동 공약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개를 드리면, 네, 그 장애인 고용공단과 함께 장애우들에게 취업의 길을 열어주고 미혼모에 대한 경제적 인적 지원 강화와 행복가정을 만들기 위해 여성가족부와 함께 미래설계 교육을 통하여 삶의 행복을 얻도록 할 예정이고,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무료 한국어 교육, 문화교육을 통하여 우리 사회와 동화될 수 있도록 이주 노동자들이 출국 후 퇴직금 수령 제도를 철회하고 이주노조를 합법화하고, 또 서울 거주 다문화 가족은 인종차별 금지 조례에 따라 서울시가 보호 관찰 지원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네, 이 내용 중에 이제 노동 공약이 있는 거죠. 예.
예, 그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장애인 취업기회 제공, 이주 노동자들에 대한 퇴직금 차별 폐지, 이주노조 합법화, 이런 것들이 노동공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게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이거 뭐 한번 확인을 해보죠. 뭐 그 이주 노동자들이 출국 후 퇴직금 수령 제도를 철회한다. 이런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요? 예.
예, 그 외국인 고용 등에 관한 법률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고용허가제라고 하는데요. 이 법에 따르면 그 외국인 이주 노동자는 출국을 해야지 퇴직보험금을 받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퇴직보험금이 일반적으로 법정 퇴직금보다 액수가 적은 게 문제로 많이 지적이 되고 있는데요.
네.
사업주가 기본급을 기준으로 매월 적립금을 납입하는데 실제 근로자는 연장 근로도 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급이 실제로는 더 많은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일단 출국하고 나면 국내에 있는 사업주한테 이 차액을 청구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 출국 후 퇴직금 수령제도의 원래 취지는 불법 체류를 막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인데요. 홍정식 후보는 이런 불합리를 문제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뭐 이런 제도가 갑자기 눈에 띄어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예.
네.
이상으로 4명의 서울시장 후보들의 노동 공약을 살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노동 공약이 충분하지는 않아 보입니다. 예, 그래서 지자체 선거라는 것도 고려해야 하겠습니다만 아직까지 우리 정치권이 노동 문제에 대한 관심이 그리 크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건 그렇고 민철홍 PD는 서울시장 후보로 누굴 선택하실 생각입니까?
예, 아직 좀 고민 중인데요. 예, 이제 뭐 방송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끝나고 같이 좀 토론을 해보도록 <laughs> 하죠.
네, 예, 그렇군요. 아무튼 오늘 민철홍 PD 준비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워커스 다이어리 오늘은 서울시장 후보들의 노동 공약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번 주에 사전투표도 있죠. 5월 30일, 31일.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이죠. 이틀간 사전투표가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신분증만 들고 가면 된다고 합니다. 예, 지방선거 투표 당부드리고요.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엔딩곡은 퀸의 Under Pressure입니다.